성매수 혐의 사건에서 사건 취하서를 어떻게 작성하고 제출하는 것이 효과적인가요? 사건 취하는 법적 절차를 통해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므로 변호인과 협력해 사건 취하 사유와 법적 근거를 명확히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하서 작성 시 상대방의 동의 여부, 취하 효과, 법적 조건 등을 꼼꼼히 검토하고 명확하고 간결한 문구로 취하 의사를 표현해야 하며 제출 절차와 기한을 엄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취하 과정에서 상대방과 협의하거나 합의가 필요한 경우 전문적인 조력을 받아 분쟁의 원만한 해결을 도모하며 초기부터 전문 법률가와 긴밀히 협력해 신속하고 체계적인 취하서 작성 및 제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사건 종결과 권리보호에 결정적 역할을 하며 신중한 대응으로 불필요한 법적 분쟁을 예방하고 명예회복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